잠들 푹 주무셨어요? 아, 아이들 보면서 힐링하고 또 오늘 하루 시작해 보세요. 판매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오백이십 번 엘콘 철화고요. 보시면 이쪽에서 쭉 뒤까지 잘 넘어간 그런 아이입니다. 온폭 솟은 산 같아요. 금도 예쁘고 녹도 예쁘고 손톱도 아주 짱짱해요. 그리고 햇빛도 많이 보여준 아이라 색깔이 너무 예쁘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시고 층수도 꽤 나오고요. 지금 녹이 참 예쁘죠? 음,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백이십 번 엘크원 철화 십오만 원입니다. 오백십구 번 마리아 백금인데요. 제가 이 아이를 어느 농장에 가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엄마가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 잎꽂이도 하고 이렇게 해서 남은 아이로 이렇게 살렸는데, 제가 요즘에 오면서 블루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보시면 블루진이 아니고 그냥 백금이래요. 보시면 예쁘지요? 마리아 백금이고요. 음, 금은 펄감 좋죠. 아, 속도 한번 보시겠. 자, 안쪽에 아이들도 좀 보시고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이 아이 무지가 나왔거든요, 잎에서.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무지가 나왔어요. 근데도 뭐 블루진이라는 느낌 별로 없죠. 틀어지거나 이렇게 블루진 전형적인 그런 아이 필은 없습니다. 자, 오백이십삼 번 마리아 철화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제 하우스를 기다리는 동안 일반 킵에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보시면 좀 빨긋빨긋하죠. 그래서 그늘막도 이제서 완공이 돼서 좀 그늘막을 치고 있거든요. 그래도 아이들은 예쁩니다. 자, 밑에도 한번 보시고 층수 꽤 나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종자도 좋은 아이고 금도 잘 들었습니다. 오백이십삼 번 마리아 이십삼만 원입니다. 자, 오백이십사 번 요 아이, 요 아이 보시면 금 잘 들었습니다. 또 요즘은 더 예뻐 보이죠? 붉게 물이 들어서. 자, 네, 사이즈를, 자, 이 아이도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다음 아이는 자, 오백이십일 번 마리아 철화예요. 이 아이도 보시면 금 있는 부분이 빨개서 그렇죠? 금은 잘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높이도 좀 보시고, 사이즈는 이렇게 재드리면 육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재드릴까? 이렇게 재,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재드리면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백이십일 번 마리아 철화 이십삼만 원입니다. 자, 다음 오백이십오 번 이 아이는 쌩얼이에요. 이렇게 또 철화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오백이십오 번 마리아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좋고 이렇게 보여드릴까? 자, 층수 보여드리고 사이즈는, 자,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렇게 금빛이랑 수영 보시고, 자, 아이들은 더할 나위 없이 손톱도 발그레 해갖고 쩡쩡하고, 요즘 여기가 찬바람도 불고 햇빛도 있고 그래서 아이들이 좀 튼튼하고 짱짱해진 것 같아요. 데려올 때보다 좀 크기도 컸지만. 자, 이렇게 보시고 금빛 예쁘죠? 자, 오백이십오 번 이십삼만 원입니다. 자, 다음 오백이십육 번 요 아이는 보시면 이렇게 제가 커트를 해서 자글을 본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커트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엄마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제가 얘를 커트해서 지금 안 쳤거든요. 지금 뿌리를 내려서 활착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엄마입니다. 커트한 아이 보셨죠? 그 아이가 머리고요. 요게 이제 밑둥이에요. 그래서 새끼를 좀 이걸 수확을 했습니다. 요 아이 오백이십육 번 에보니 자구예요. 뿌리 없고요. 또 뿌리 내려주세요 하면 제가 또 뿌리 내려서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입니다. 오백이십칠 번 에보니 이 아이도 오만 원이고요. 금은 잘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 뿌리를 내려주세요 하면 제가 또 뿌리 내려드리고 갖고 잠깐 계셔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면 제가 또 잠시 맡아서 아이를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삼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도 어, 삼 점 오 나옵니다. 자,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입행을 했잖아요. 내일까지만 하고 마감을 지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마지막 날이라 생각하시고 한번 힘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하우스를 짓고 있어서 내일 모레쯤 되면 이제 땅을 다 다져 놓으면 제가 한번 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오월 말께 입중이, 입주할 거니까 예약 미리 하시고 또 사서 그때까지 맡아주세요 하면 또 제가 맡아서 뿌리도 내려드리고 또 보관도 해드립니다. 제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반 기피장에 그늘망을 하고 다이를 몇 개 얻어서 아직은 여기 상주하고 있지만 하우스가 완공이 되면 골로 이사 갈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세요.